화살표 창문 쪽으로. 저희가 이제 반려견도 키우고 있어서 바닥을 이제 카페트로 다 깔아주려고 이제 찾다 보니까 일체형으로 돼 있는 거는 사이즈가 다 정해져 있고 뭐 저희가 잘랐을 수도 없고 비싸고 해서 분리형으로 따로 이제 깔 수 있게 카페트를 주문을 했습니다. 총 54장이고요. 뜯을 때 안에 먼지가 많이 날린다고 해가지고 낱개로 온 거부터 제가 뜯어서 재질이랑 크기 좀 비교해 드릴게요.
센치로 해서 50에 50에 50이고요. 위 느낌은 그냥 호텔 가면 바닥에 깔려있는 그런 느낌이에요. 뒤에는 이제 이게 무슨 재질이지?
이거 PVC 재질?
뭐가 됐다. 이런 느낌?
색깔은 생각보다 이쁘네요. 깔 때 한 방향으로 이렇게 해서 할 수 있도록 화살표가 그려져 있네요.
여기
가격은 장당 2,300원이고 한 박스마다 배송비가 3,000원씩 붙었어요.
확실히 한번 털기는 털어줘야 될 것 같아요. 제가 손에 이게 보일라나 모르겠는데 안 보이네. 이 털이 좀 확실히 털기는 털어야 될 것 같아요.
가시죠. 하나, 둘, 셋. 나갑시다. 우씨. 안녕. 화살표 창문 쪽으로.
박수!